안녕하세요. 필탑부동산의 윤이사입니다. 저는 지금 동광에 있고요. 동광 어, 여기 two bedroom unit입니다. 스위츠 이 차고요. 내일 입주가 있습니다. 내일 오후 두 시에 이제 입주가 있는데 어, 그 전에 한번 영상을 촬영해 보려고 왔고요. 내일 아침에 저희 이제 청소팀이 이제 청소가, 입주 청소가 들어갑니다. 그러고 나서 세입자가 들어오는 과정이고요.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는 이렇게 이제 신발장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첫 번째 화장실, 화장실 이렇게 좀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첫 번째 방입니다. 예, 첫 번째 방, 에어컨, 블라인드, 그리고 옷장 이렇게 있고요. 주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입니다. 냉장고부터 해서 이렇게 기역자로 이렇게 좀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세탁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사 인 일 조 식탁이 있고요. 여기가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 엘지 티비 오십오 인치 돼 있고, 소파, 기역자 이렇게 좀 돼 있고요. 바깥 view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바깥 view고요. 네, 여기 이제 여기서 바라보는 view입니다. 동광 몬테라스 스위츠 이 차 view고요. 이제 마스터룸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마스터룸이고요. 예, 이렇게 좀 돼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스터룸, 화장실, 샤워 공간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내일 입주가 있다 보니까 빨리빨리 해서 깔끔하게 한번 더 입주 청소를 해서요. 내일 문제 없도록, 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 필탑부동산의 윤이사였습니다. 안녕하세요. 필탑부동산의 윤이사입니다. 저는 지금 앙겔레스 쿠팡빌딩 이 층에 지금 와 있고요. 여기 이제 계약이 돼 있다 보니까 계약을 하고 지금 이렇게 공사하는 모습을 좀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닥 공사 중이고요. 이렇습니다. 여기는 이제 바닥 공사가 끝난 다음에 바로 입주가 있습니다. 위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 코리안타운 입구에 초입에 있고요. 네, 이렇습니다. 일 층은 쿠팡, 어, 종합, 어, 판매점이고요. 여기 이 층입니다. 이 층. 여기에 양쪽에 다 이제 계약이 돼가지고요. 이제 공사 중입니다. 네. 그 상가에, 어, 관심이 있거나 문의하실 분들은 필탑 부동산에, 에, 얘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